트로트 신동 황민호, 현역가왕2에서 새로운 도전을 택한 이유는? 미스터 트롯 2에서 그야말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트로트 신동으로 자리매김한 황민호가 현역가왕2에 출사표를 던졌다. 그의 결정은 많은 팬들에게 커다란 충격과 함께 큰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스터 트롯 2 톱7으로 이름을 날리며 그야말로 국민 트로트 스타로서 입지를 다졌던 그가 이제는 새로운 경쟁 프로그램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려는 도전에 나선 것이다. 황민호의 결정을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해석과 추측이 쏟아져 나오고 있으며 이 모든 시선은 하나같이 그의 재능과 음악에 대한 진심, 그리고 끊임없는 열정에 집중되고 있다. 황민호의 이러한 결정은 단순한 예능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마치 새로운 길을 찾기 위해 어두운 숲을 스스로 헤쳐나가는 모험가의 용기와도 같다. 미스터 트롯 2의 성공 이후 그는 충분히 안락한 위치에서 명예와 인기를 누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도전 앞에 두려움 없이 다가섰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결정을 보며 황민호는 역시 남다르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왜냐하면 그의 선택은 음악에 대한 순수한 사랑, 트로트에 대한 진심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이다. 황민호의 행보는 이제 막 시작되었고 현역가왕이라는 무대는 그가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이다. 미스터 트롯 2에서 이미 한계를 뛰어넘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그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자신을 더욱더 갈고 닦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이번 도전을 통해 얼마나 더 큰 가수로 성장할 수 있을지, 앞으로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해 줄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 있다. 이 기대감 속에서 팬들은 그가 걸어가는 이 길이 얼마나 진정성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는지 절실히 느끼고 있다. 황민호의 현역가왕2 출연 결정은 그의 성장에 대한 갈망을 엿볼 수 있게 한다. 그는 이미 미스터 트롯 2에서 자신의 노래 실력을 인정받았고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그의 노래 인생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그는 여기서 안주하는 대신 더 큰 도전을 택했다. 일부 팬들은 그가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무대 경험을 쌓아가면서 보다 폭넓은 아티스트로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다. 현역가왕2는 바로 이러한 그의 열망을 채울 수 있는 무대일지도 모른다.
현역가왕2로의 이동은 그의 경력 전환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닐 수 있다. 미스터 트롯 2가 트로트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은 프로그램이었다면 현역가왕2는 보다 다양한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 황민호의 실력은 특정 프로그램의 틀 안에 가두기엔 너무나 아까운 재능이다. 그가 보이스킹 시절부터 다양한 예능에 출연해왔다는 점에서 그의 팬들은 현역가왕2가 황민호에게 새로운 팬층을 확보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으로 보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의 선택이 단순한 개인적인 도전을 넘어 음악에 대한 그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증거로 받아들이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헌신을 갖고 있는 그는 팬들에게 새로운 무대를 통해 진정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 열망을 품고 있다. 현역가왕2는 그러한 그에게 다시 한번 진심을 담아 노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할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황민호가 걸어가는 새로운 길은 그만의 개성과 색채로 트로트 팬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다는 기대를 안겨준다. 그의 도전은 팬들에게 신선한 자극을 주며 함께하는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있다. 황민호의 현역가왕2 참여는 그의 음악 세계를 넓히고 그만의 매력을 더욱 빛낼 수 있는 새로운 기회로 다가오고 있다. 팬들은 그가 이번 무대에서 보여줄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으며 황민호가 앞으로도 트로트의 장르를 넘어 대중에게 다가가는 가수로 성장해가기를 응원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도전이 단순히 프로그램을 바꾸는 결정이 아니라 그의 열정이 진정으로 빛날 수 있는 무대를 향한 선택임을 알기에 더욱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고 있다. 황민호의 현역가왕2 출연 소식에 팬들과 언론은 열렬한 반응을 보였다. 많은 팬들은 그가 미스터트롯 2에서 보여준 무대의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았음을 밝히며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특히 팬들은 황민호가 단순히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성장을 위해 스스로 도전하는 모습에 감동을 느끼고 있다. 역시 황민호답다라며 그의 결단력과 음악에 대한 진지함을 칭찬하는 팬들이 많다. 언론에서도 황민호의 결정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한 매체는 황민호가 현역가왕2를 통해 또 한 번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증명할 기회를 잡았다며 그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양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다. 또 다른 매체는 황민호의 도전은 단순한 예능 출연을 넘어 그가 가진 음악에 대한 열정을 드러내는 중요한 행보라고 언급하며 그가 얼마나 진정성 있는 가수인지를 높이 평가했다.
한 팬은 그가 한 프로그램에 안주하지 않고 새 무대를 찾아 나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다. 황민호는 더 큰 가수로 성장할 자질을 갖추고 있다고 감탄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팬들은 황민호가 현역가왕2에서 보여줄 다양한 매력과 음악적 발전을 기대하며 그의 행보를 함께 지켜보겠다고 다짐하고 있다.